안녕하세요. 금일은 300만원, 1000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17일 거래일차입니다. 어제 16일 거래차에는 아무런 행동도 하지 않았고 매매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쉬었기 때문에 금일은 17일 거래차에 접어들게 되었고요. 그 금일 매매한 종목은 DB하이텍이라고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이 업체 같은 경우는 제가 이 가격에 진입을 했고요. 이 가격이 얼마냐면 39,300원에 진입을 해서 분할로 매수했고요. 분할로 이렇게 매수하면 안 되는데 제가 분할로 접근을 잘못했고요. 요 지점 이렇게 매수했어야 되는데 요뭐 너무 정신없이 이제 아무 이게 바로 뇌동매매죠. 뇌동매매로 해가지고 운 좋게 이제 저는 여기서 바로 요리 올라갈 줄 알았는데 요런 식으로 올라갈 줄 알았는데 그러고 나서 여기 요런 현상이 나올 줄 알았어요. 근데 올라가지 않고 바로 무너지길래 추격 매수식으로 해가지고 다음에 좋은 캔들이 나와가지고 상승, 요 캔들 제가 항상 쓰는 캔들 요거거든요. 요 캔들이 21선을 이탈하지 않고 이제 상승해 주었고, 요서 보려면 2차 매도를 하든지 분할 매도를 하고 요서 한 번 더 잡는, 요 지점에서 한 번 더 잡는 그런 식이 되는데, 금일은 시장이 너무 변동성이 있는 식으로 너무 심해 가지고 제가 다 하지 못했고요. 그리고 여기 지점에서 매도하고 수익 실현하고 나왔지만은 좀 뭔지 약간 대변누고 뒤처리 안 한 느낌? 약간 좀 기분 안 좋게 먹은 것 같아요. 이게 별로 좋진 않고요. 그리고 다음날 시장에서도 좀 하한가를 한번 쳤지만은 그래도 이 종목 내려가다가 다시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이게 DB하이텍 같은 좀 제품이 요즘에 물건이 좀 잘 나가기 때문에 그래서 괜찮은 것 같고요. 이거는 좀 더 한번 좀 더 봐도 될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매매됐네요. 국제약품. 이거는 제가 항상 원하는 위치, 요 지점 캔들이 5일선이 있으면 항상 요 밑에 거치는 부분, 이 부분에 매수해 가지고 좀 올라갈 줄 알았는데 바로 꺼져줬고, 그래서 여기서 추가 매수를 해서 가지고 눌림 이후에 추가 매수를 했어야 됐지만 하지 못하고, 그 이후에 상승 때 또 매도를 못했어요. 지점도 요즘에 요 뒤에서라도 해야 되는데 못하고, 그래야 결국은 다행히도 제가 요 이후에 음봉이 뜨기 직전에 깨줄 것 같아 가지고, 이때는 차트를 보고 매도를 한 게 아니라 저 호가창을 보고 매도를 했고요. 호가창만 보고. 그래가지고 수익을 뭐 0.2% 정도 수익 실현한 뒤로 쭉 빠지는 모습 보여주더라고요. 그래가지고 팔기는 잘 파는 것 같아요. 팔기는 잘 팔았는데 조금만 늦었으면 까딱했으면 지하실로 갈 뻔한 그런 매매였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제약품도 이런 식으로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또 오늘 금일 손실을 정리한 종목도 있습니다. 이 존버한 지가 한 3, 4일 됩니다. 3, 4일 되놓으니까 이 종목 계속 갖고 있어 가지고는 안 되겠다 싶어서 금이 정리됐고요. 이 금이 정리한 종목인데 1차 보면은 최고 꼭지에 샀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또 한번 추격 매수했고, 이 이후에 저는 이 양봉이 또 뜰 줄 알았어요. 그 다음날. 그리고 5일선 깨주고 그 이후 쭉 내주고 지금 현재 21선은 겨우 버텨주고 있는데 거래량이 없습니다. 현재. 그렇기 때문에 더 빠질 확률이 많을 것 같아서 일단 정리를 했습니다. 정리를 해가지고 손실을 좀 많이 봤고요. 그러고 나서는 뭐 딱히 매매한 건 없고요. 금융 시장이 좀 안 좋았기 때문에 뭐 좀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새로운 종목들 제가 매수를 했고요. 현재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보시면 알겠지만은 금일은 포인트 모바일하고 텔레칩스로 갈아탔습니다. 손실은 오늘 좀 36만원 정도 났는데, 이거 내일 포인트 모바일이 VI가 걸리고 나서 제가 가지고 있었고요. 내일까지 상승이 유지될 것으로 보고 금일은 보관하고 있고, 텔레칩스 같은 경우도 금일 좋은 분위기에 샀는데 좀 놓쳐가지고 지금 현재 양봉을 진행 중이고 지금 1%밖에 안 빠졌기 때문에 충분히 내일 만회할 수 있을 거라 보고, 이 손실난 거에 대해서는 차근차근 쌓아가는 식으로 조금씩 수익을 취해가면서 만회하는 복귀 영상도 차츰차츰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금일 300만원 5천만원 만들기 프로젝트 17일 거래일차 종료하고요. 금일 영상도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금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며 앞으로 저에게 힘을 주고 저에게 가르쳐주는 분도 있고 저에게 배우는 분도 아마 계실 겁니다. 혹시나 그런 분들과 함께 성장해 나가면서 저 같은 사람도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앞으로 제가 관심 종목을 한 번씩 드리는데 저도 전문 아니기 때문에 나름대로 분석해서 장기주라든지 단타주는 차트만 보고 올리는 것이고, 장기주는 실적과 이제 멀티플과 BPR을 같이 보면서 얘기하고, 그 PER를 많이 보고 얘기하는데 PER를 10 이하가 좋다, 10 이상이 안 좋다 그런 게 아니고 매출과 비교해서 올리는 거니까 그 참고해서 다음에 제 영상 보시면은 어떤 식으로 분석한다는 거 나름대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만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